자, 우리 성경에 나타나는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 인간 세상에서 쓰여진 모든 언어를 하나님께서 총동원해서 축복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았던 사람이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해 주셨던 사람이 아브라함. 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은 최고의 찬사를 보냈던 사람이 아브라함. 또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셔서 복의 근원자라고 칭찬했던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이 과연 어떤 경로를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축복했고, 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영적인 축복과 육적인 축복을 동시에 받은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돼 놓았을까? 그 첫 번째 이유는 그 성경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세 가지를 했어요. 세 가지. 그게 뭐냐? 첫 번째로 보면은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순종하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순종하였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셔서 늦게 얻은, 백세에 얻은 이삭을 하나님에게 번제물로 드리라고 그랬어요. 제단을 쌓고 장작을 올려놓고 양처럼 잡아서 불 치워, 불 피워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그게 가능한 얘기겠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아마 시험에 빠졌을 겁니다. 나 이런 하나님을 못 믿겠다라고 말했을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은 보통 사람보다 좀 다른 그런 범인의 모습이 성경에 자꾸 보이거든요. 범인의 모습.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좀 위대한 그런 모습이 성경에 보입니다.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모습이 성경에 자꾸 보이는데, 그 순종하기 어려운 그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않고 즉시 자기 아들을 데리고 자기 아들 이삭에게 장작더미를 치고 가게 하고 불씨, 불을 지펴야 되니까 불씨를 준비하고, 그리고 모리아 땅을 향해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삼 일 길. 그 모리아 땅은 지금의 예루살렘 중앙이거든요. 중앙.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어 있는 그 중앙이 모리아 땅이에요. 거기까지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근데 그 예루살렘 그 조그마한 야산, 예루살렘 저 성전이 있는 그 야산은 높이가 해발 백 미터예요. 백 미터. 자, 삼 일 길을 걸어온 이 아브라함은 그 백 미터를 걸어 올라가는 그런 과정을 보면은 이 조그마한 야산 백 미터인데 성경학자들이 뭐라고 써놨느냐 하면은 히말라야 팔천 미터보다 더 높은 산이 백 미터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런 얘기를 신학자들이 했느냐? 그 백 미터가 되는 예루살렘 성 중앙에 있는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어 있는 그 야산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올라가는 그 여정은 순종하겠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결심이 서지 아니하면 올라갈 수 없는 산이라는 거예요. 올라갈 수 없는 산. 산은 굉장히 낮은 그런 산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결심한 사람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산이기 때문에 히말라야보다도 더 높은 산이다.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책에다 써놨어요. 여러분, 모리아 땅에 도착한 이 아브라함은 장작더미를, 제단을 쌓고 장작더미를 올려놓고 그 아들을 이렇게 아들에게 설득을 합니다. 아들아, 미안하지만 이 제단에 네가 올라가, 올라가기를 원한다. 아빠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니 너를 양처럼 하나님께 드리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니 백세에 얻은, 늦게 얻은 귀한 아들, 온 천하보다도 더 존귀한 아들이지만 네가 이 제단에 스스로 올라가기를 원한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그렇게 말씀을 전하니 이삭이 자기 발로 그 제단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양처럼 그를 칼로 잡아서 양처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기 직전입니다. 미드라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을 칼로 잡기 전에 차마 그의 얼굴을 볼 수 없어 왼쪽 손으로 그의 두 눈을 가리우고 칼을 공중으로 들었다라고 미드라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 내려치려고 하는 그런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까지 순종을 할 줄 몰랐겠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칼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내 마음을 이제 알았으니 칼을 내려놓으라.
여러분, 그 아브라함은 삼 일 길을 걸어온 것도 위대하지만 자기 아들을 번제물 제단 위에 올려놓았던 그 아브라함의 순종, 보통 사람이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순종, 감히 보통 사람들은 조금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그런 순종을 보였던 사람이 아브라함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왜 그렇게 축복했느냐? 성경에 두 글자가 나오죠. 네가 준행하였기 때문이다. 순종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는 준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감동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감동 앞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아브라함처럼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지상 최대의 축복을 받았던 그 아브라함은 오늘 여기 성경 두 번째로 보니까 왜 그렇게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느냐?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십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자, 여기 보면은 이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통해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은 그런 비결이 뭐냐? 아끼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볼게요. 아끼지 아니하였다. 이 아끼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당시에 부자였거든요. 지금으로 말하면 재벌이었어요. 하나님에게 백억을 드리라면 드리겠는데 아들은 이것은 백억보다 더 귀한 존재, 자기의 전 재산보다 더 귀한 존재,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번제물로 바치라고 하니, 예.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는 것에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끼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아끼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끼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의 문을. 예.
여러분, 그 미국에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원한 돈을 보니까 백삼십사조를 지원했어요. 백삼십사조. 그러면 한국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얼마를 도와줬냐? <clears throat> 기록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사조 오천억 원을 한국 전쟁 때에 미국인들이 도와줬어요. 사조 오천억 원. 그러면 지금으로 환산하면 그 돈이 얼마의 가치가 있냐? 삼백조 원, 삼백조 원. 아, 안 놀래네, 하나도. <laughs> 내 돈이 아니니까. 내 주머니는 것은 당연히 아닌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피땀 흘려서 일한 그 돈을 가지고 한국 전쟁에 삼백조 원을 뿌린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한 거예요. 준 거예요. 담요, 탱크, 총알, 무기, 옷, 이불, 우유, 초콜릿, 밀가루, 삼백조 원을 쏟아부어서 한국에 삼백조 원을. 예. 아니, 한국이 왜 그렇게 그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그 당시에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사느냐 죽느냐. 다 폭격 맞아서 건물은 폭삭폭삭 다 주저앉았지. 온통 도시마다 그냥 다 굶주려 있지, 사람들이. 구걸하고 있어요. 예. 그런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그 가치 하나만 가지고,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산다라는 그 가치 하나만 가지고, 공산주의를 물리쳐야 된다라는 그 가치 하나만 가지고, 기치를 가지고 한국의 미군들을 백칠십팔만 명을 보내서 오만 명이 죽고 나머지 부상 행방불명까지 합쳐서 십칠만 명이라고 하는 청년들이 한국에서 고통을 당하고 죽어갔던 그 미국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천년 동안 감사를 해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천년 동안 감사를 해도. 예. 정말 그들은 많은 돈을 그렇게 한국에다가 쏟아부은 겁니다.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청년들을 보내고. 여러분, 미국 이스라엘에 지원한 돈 액수를 보니까 십 년 단위로 이백조씩을 지원하고 있어요. 이백조, 십 년 단위로. 그 돈이 작은 것 같지만 그들의 피와 땀입니다. 그들의 피와 땀. 네. 전 세계 육십 개국을 지금 다 지원하고 있고, 그런데요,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미국을 부도나지 않게 하시고 세계의 최대의 패권 국가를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해 주시고 성장시켜 주셨다라는 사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낌없이 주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더 쏟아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나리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낌없이 쏟아부어 주는 자들에게. 예. 여러분, 우리들은 내게 것을 다, 다른 사람에게 줄 때에 얼마나 그게 아깝습니까? 예. 내 수중에 있는 돈, 미국 사람들이 자기 수중에 있는 돈 남에게 주는 게 아깝지 않겠어요? 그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문제도 얼마나 지금 돈을 그렇게 쏟아부어도 백삼십사조를 쏟아부어도 계속 돈을 더 달라고 하니까 미국 상원 하원에서 지금 논쟁이 붙어가지고 한쪽에서는 더 이상 못 준다. 한쪽에서는 그래도 또 주자. 여러분, 그분들이 무슨 죄가 있겠어요? 단순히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남을 돕고 아낌없이 베풀어주는 그들의 민족성. 예. 그거 외에는 뭐가 있습니까? 성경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베푸는 겁니다. 뭘 기대하고 베푸는 게 아니라. 예. 여러분, 우리는 아낌없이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사랑해 주셔서 많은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역사가 삼백 년밖에 되지 않지만 세계 일 등 국가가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 알래스카 땅도 러시아에서 사들일 때에도 왜 그렇게 러시아에서 그 소련에서 실수를 했는지 몰라요. 실수? 한국의 일곱 배 되는 땅을 칠백이십만 달러를 주고 미국에 팔아넘겼으니, 예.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소련에서 그 땅을 다시 돌려달라. 우리가 그 돈 줄 테니까 돌려달라. 말이 되지 않는 소리. 너무 억울하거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지 못하게 되면 헛발질을 하게 하는 거예요. 헛발질. 예. 조금 전쟁이나 일으키고, 예. 우크라이나나 침범하고 세계대전을 막 일으키기도 하고, 헛발질. 다윗이 여러분 전쟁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압살롬의 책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둡게 해주셔서 헛발질을 하게 해주시옵소서. 헛발질.
아주 엉터리 그런 전략을 쓰게 해 주시옵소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하나님께서 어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가 칠백이십만 달러에 미국에다가 그 알래스카 땅을 팔아넘겼는데, 이 알래스카가 한국의 일곱 배나 되는 큰 나라잖아요. 미국이 그걸 칠백이십만 달러에 사들였습니다. 천칠백육십 년도에. 여러분, 칠백이십만 달러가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까? 구십오억 원, 구십오억 원. 건물 한 채 값밖에 안 돼요. 물론 지금으로 계산하면 한 삼조 원 정도 되는 금액이지만 아주 적은 금액입니다. 예. 그 돈을 주고 그 땅을 사들인 거예요. 그 얼음으로 뒤덮인 알래스카. 그 땅을 사들이고 보니까 그 땅에서 뭐가 터져나오느냐면 석유가 터져나옵니다. 여러분 텔레비전 여러분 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해변가에 돌아다니면은 사람들이 리어카를 해변가에 끌고 다녀요. 왜? 해변가에 연탄이 그냥 다 돌이 연탄이야. 돌이 연탄. 그걸 리어카에 그득그득 싣고 와서 자기 집에서 불을 떼는 겁니다. 겨울에. 그렇게 석탄이 넘쳐나고 석유가 넘쳐나는 땅이 알래스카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미국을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이 그 땅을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베푸니까 자꾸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원조해주고 나누어주고 원조해주고 또 베풀고 또 베풀고 또 베풀고. 예. 그렇게 하면서 세계를 자꾸 베풀고 나눠주고 베풀고 나눠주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엄청난 그런 축복을 쏟아부어 주시고, 요즘에는 셰일가스가 발견이 돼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또 땅속에서 셰일가스들이 솟아나오는 겁니다. 미국에서. 그래서 석유값이 지금 안정이 되는 거예요. 예. 엄청나게 지금 올라갈 텐데. 그리고 미국은 달러 통화 기축 국가가 돼가지고 세계인들이 다 달러를 쓰잖아요. 달러. 달러. 그 세금을 받아들이는 게 어마어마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니까 베풀고 또 베푸니까 하나님께서 미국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쓸 물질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또 다른 샘물이 하나님께서 솟아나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쓸 것을 쓸 것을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서 전 세계를 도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손가락 가리킴을 그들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민족성, 여러분, 지금 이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얼마나 아깝습니까? 보기도 아까운 아들이에요. 우주보다도, 어떤 물질보다도, 양의 만 마리보다도, 자기 전 재산보다도 더 아까운 그 아들, 그 아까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 제단에 올려놓았던 아브라함이 아끼지 아니하였던 그 베푸는 정신과 믿음을 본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십육 절에 보니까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하나님께서 맹세한대요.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할렐루야. 아낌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낌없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 것 아끼지 않습니다. 나의 섬김, 나의 봉사, 나의 땀방울, 나의 재물, 내가 가진 달란트, 나의 모든 소유, 나의 시간조차도 하나님에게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을 받아주시옵소서. 나의 시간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참 바쁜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주일날 주님께 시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정성 드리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소유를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 가진 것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은사를, 달란트를 하나님에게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낌없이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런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데 씨와 먹을 양식을 항상 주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심는 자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주님을 위해 심는 자 드리는 거죠. 주는 거죠. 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항상 먹을 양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아낌없이 자기 집에 손님을 찾았을 때 송아지를 잡아서 대접했던 아브라함, 네. 떡과 치즈를 준비하고 발을 씻겨주고, 어떻게 손님을 위해 송아지를 잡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최선을 다했던 아브라함, 아낌없이 주는 그런 아브라함, 우리도 영안의 눈이 열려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좌가 아낌없이 드림으로 열려지는 축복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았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우리 따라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바라보는 자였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 말씀 이 사건의 한꺼풀을 벗겨내면 영적인 해석이 나오는데 그 영적인 해석이 뭡니까? 자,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독생자 외아들, 삼일길, 예수님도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이삭이 죽음 직전에, 죽기 직전에 살아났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 하나님께서 한 마리의 수양을 또 예비하셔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게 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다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고, 이 이삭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했는데 예수님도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주님 오신다. 주님이 나타나신다. 우리 위에 십자가를 지신다. 삼일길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 죽었다 살아남 우리 예수님도 부활하신다. 성령의 잉태, 예수 그리스도도 성령으로 잉태했는데 오늘 여기 독생자 이삭도 성령의 능력으로 백구십 세에 잉태한 아들. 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남은 여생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저절로 우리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표대가 주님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바라봄이 사물과 세상이 아니라 내 바라봄이, 내 눈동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내 두 눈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되어지고 내 두 귀가 주의 말씀에 고정되어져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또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세상에 들려오는 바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세요. 내 속에서 끊임없이 속삭이는 염려에 그 소리를 여러분 붙잡지 마세요. 우리는 십자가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예수 그리스도, 내 생명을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 영생의 세계를 준비하시고 그 땅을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나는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나무만 바라보지 마시고 십자가 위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는 얼굴을 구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즉 하나님입니다.
끊임없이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그 얼굴을 바라라고 다윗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던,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제자들처럼, 다윗처럼 우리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을 바라보셨던 예수 그리스도, 공중으로 승천하시면서 우리들을 바라보셨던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의 문제를 가져가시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삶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풍랑의 바다, 물결, 파도를 바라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바다 위로 걸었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순간 이 세상의 바다의 풍랑을 우리도 헤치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주님 바라보는 순간 풍랑이 잠잠게 되어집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바람이 그치고 풍랑이 잠잠게 되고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걸어가게 되는 베드로의 능력과 축복을 우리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바라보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